오케이. 올 때는 earplug를 하고 편안하게 왔어요. 갈 때는 이제 캠을 켜야 되니까 earplug를 빼고 운전하고 있습니다. 날씨가 이렇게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라이더분들이 아마 되게 곤욕을 치르실 것 같아요. 가장 큰 곤욕을 치르는 라이더가 바로 접니다. 이 사계절 라이더 Hacumentary. 아침에는 춥다가, 점심에는 덥다가, 저녁에는 춥다가, 이상한 날씨입니다 참. 내비 보랴 도로 보랴 바쁘다. 바빠요 아주. 여기서 좌회전. 이 대전에는 천안과 다르게 저기 버스 전용차로라고 저기 있더라고요. 서울처럼. 역시 광역시는 뭐가 다르긴 다르네요. 차가 왜 이렇게 막혀? 지금 천안까지 가려면 기름이 애매하기 때문에 여기서 기름을 넣고 가겠습니다. 가다가 멈출 수 없어.
는 유종을 선택해 원하시는 집을 열려
하... 만원 다 들어가려나 모르겠네.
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. 주유기 노즐을 등 뒤에 걸어주시고.
음, 안녕하세요. 어, 여서, 여러, 여러네. 실천할 타시는 여러분이 주유하고 나오는데 인사해 주셨어요. 반갑습니다. 대전 라이더분. 이제 또 터널에 진입을 할 것 같아요. 대전은 이렇게 터널이 많더라고요. 크고, 뭐야. 크고 긴 터널. 어, 같이 투어를 하는 기분이에요, 마치. <laughs> 잘 가세요. 빠이빠이, 미들 형들. 어, 날씨가 좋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, 많은 라이더분들이 모이네요.
저는 이제 혼자 쓸쓸하지만 혼자 가보겠습니다. 사실 저 혼자 다니는 게 더 재밌어가지고. 네. 어, 엄청 빨리 가시네. 여기가 진짜 도로가 좋아서 라이더분들한테는 이미 유명할 것 같아요. 저야 뭐 이렇게 지역 밖으로, 천안 지역 밖으로 잘 안 나가서 이제야 안 길이지만 원래도 유명한 길일 것 같습니다. 삼 킬로미터 직진. 니들 형들을 제가 의도치 않게 제쳤네요. 앞에 차들이 막혀가지고. 갈 때는 벌레들이 조금 있습니다. 헬멧에 벌레들이 쌓이기 시작했어요. 그래도 아침보다 안 추워서 탈만한 것 같다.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라고 하네요. 잘 빠져야 돼, 이럴 때. 무리하게 빠지다가 어, 사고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만약에 못 빠졌으면 그냥 다음번에 빠지는 게 좋습니다. 모두 알고 계시죠? 생각보다 그러지 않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괜히 한번 씨 뿌려봤습니다. 자, 대전의 한강대교. 여기 무슨 다리지, 여기가? 어? 멋있다, 여기. 열심히 달려볼게요. 집에 빨리 가서 쉬고 싶어요. 아, 경치 진짜 좋다. 아, 나 산 좋아하네. 전 제가 바다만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. 산을 안 타서 좋다 그러는 건가? 산은 힘들잖아요. 바다는 물놀이를 할 수 있고. 옷을 여러 개 입었거든요? 점퍼를 두 개나 입어서 그런가 안 추워서 좋은 것 같아요.
이게 중간에 배터리가 다 돼서 뭔가 아쉬워가지고 그냥 가려다가 교체를 하고 다시 캠을 켰습니다. 아휴, 천 원이라고 엄청 좋아했는데 소리 지르고 캠이 안 나왔네. 그럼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. 다른 차들과 합류해야 되니까 조심히. 속도를 빨리 내줘야 돼요. 제가 최근에 그 아는 형의 전기차를 얻어 타봤는데, 와, 그냥 리터급 바이크가 만약에 제가 라이딩 해보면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더라고요. 아이오닉 파이브인가? 전기차를 타는데 와, 진짜 등이 그 의자 시트에 이게 막 눌려요. 속도 때문에, 가속도 때문에. 너무 짜릿하고 재밌더라고요. 아마 오버리터의 라이딩은 그런 느낌이 아닐까 하고 추측을 해봤습니다. 초반에 그 가속력이 아우, 장난 아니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아, 미들급, 리터급 한번 타보고 싶다 하는 마음으로. 대전이 조금 더 아래에 있다고 천안보다 춥긴 춥네요. 아니, 천안이 더 춥긴 춥네요. 천안은 오니까 춥네. 최근에 점화 플러그도 교환했고, 이 시동 꺼짐이 잡히질 않아가지고 그 ignition coil cap을 또 주문을 해서 수리를 받으러 갈 예정입니다. 완전히 추워지기 전에 좀 그 시동 꺼짐 현상을 잡고 싶은데 이게 참 마음처럼 되지가 않네요. 오토체크에 또 조만간 방문을 해서 어, 바꿀 예정입니다. 수리를 하고. 아, 알쓰리 진짜 재밌다. 딱 맞아. 아주 저한테 딱 맞는 바이크예요. 가볍고 막, 막 타기도 좋고 애지중지 사야하긴 하는데 자, 이렇게 막 뭘 관리를 잘 하지 못해가지고 딱 적당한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. 늘상 생각하는 거지만 아, 그래도 참 재밌게 라이딩하고 온 것 같아요. 이 킬로미터 뿐이 남지 않아가지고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저는. 네.